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용성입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19 시대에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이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편과 그 예레미야서는 그 열방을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지금은 어떻게 심판하시고 온 세계 제국과 나라들은 그 주님 심판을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제기하게 됩니다. 계시록 2장 3절 보면 교회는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이제 강하게 제기한다면은 시편 2편과 예레미야서 후반부에 있는 여러 장들, 40편, 50편 있는 장들은 과연 미국과 러시아와 중국과 일본과 대한민국과 북한은 하나님 심판과 징계와 책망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이제 또 우리에게 낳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1편에서 보면은 개인적으로 우리가 또 우리가 악인은 바람이 나와 겨와 같다고 말씀하시고 이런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한다고 말씀하시는데 내 주위의 악인들과 하나님의 교회와 악인들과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라는 또 질문들을 주는 것 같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 18절에서 19절에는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먼저 주님께서 시작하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너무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가난하고 애통한 심령으로 반응하면 하나님 심판 안에서 우리가 좋은 대처를 하는 것일까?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고 확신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구원은 거짓이니 믿지 말라고 말씀하신 에스겔서와 예레미야서의 하나님의 말씀은 또 교회와 지도자부터 심판한 하나님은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1차, 2차 세계 또 아우슈비츠 심판하신 하나님, 그리고 불란생명과 또 볼셰비크 혁명을 통해서 교회를 심판하시고 우리를 심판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태도를 취하며 살아갈 것인가라는 질문들을 갖게 합니다. 그러면서 저는 이제 최근에 다윗과 정약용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 과연 다산 정약용은 시편에서 하나님의 다윗의 하나님을 발견했을까? 그런 주자보다 더 인과응보로 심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깊은 인식을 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노비를 몇백 명 소유했던 이왕은 과연 하나님을 어떤 식으로 인식했을까? 하나님을 만물의 이치로, 그러니까 이기설 있잖아요. 태극 이, 천 그런 개념 파악하면서도 인격적 존재로 투사하면 도덕적 경건에 도움이 된다고 퇴계 이황은 본 것 같은데, 이런 점에서 다산 정약용과 다윗보다 심판하신 하나님을 실제적으로 느끼면서 살았는지에 대해서는 좀 회의가 듭니다. 그 유학자들 중에는 심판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공자 외에도 제법 많았는데, 그들은 백성을 착취했던 양반 계급들, 사무라이들, 북한과 중국의 공산당 계급들, 한국의 강남 좌파 계급들은 과연 하나님의 심판을 의식하며 살고 있는 것인지 또 궁금합니다. 회개하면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기신 헤세드 하나님을 다산도 사실은 잘 몰랐던 것 같은데, 유학자들도 그런 헤세드 하나님을 잘 몰랐던 것 같고, 뭔가 심판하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인간으로 주재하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니 마테오 리치 등도 사실은 중국 인문들은 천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 좀 아는 것 같지만 상제의 하나님 그리고 헤세의 하나님은 잘 몰랐던 것으로 파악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칸트나 루소와 헤겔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 계시를 중요시 여기지 않고 그 계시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 심판도 그렇게 역사 속에서 개입하신 하나님 심판도 그렇게 심각하게 알지도 고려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칸트 같은 경우는 언제 우리가 영혼불멸과 신을 심판의 차원에서 우리 죽고 나서 도덕적 어떤 그런 차원에서 요청하기도 하지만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런 차원에서 칸트 외에 리셀과 같은 자유신학자들도 헤세드 하나님을 다윗처럼 풍성하게 알았을까? 나는 아브라함 카이퍼도 제임스 패커 같은 탁월한 신학자도 헤세드의 하나님을 다윗처럼 혹시 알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해 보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같은 나르시스트, 성격장애자들의 하나님 인식이 굴절되어 있는 것처럼 신학자들도 일반 성도들도 하나님을 아는 부분보다 오해하고 있는 부분들이 더 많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린아이가 하나님을 사랑 많으신 산타클로스 정도로 오인하고 하나님 헤세드도 진노와 심판과 공의를 알지 못하는 것처럼 나도 하나님을 참 모르는 것 같습니다. 힘들 때 도와주시는 분께 눈물 흘리며 감사는 하지만 정작 그분 자신에 대한 깊은 암과 이해는 많이 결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정말 학습 진도가 너무 느린 것 같습니다. 내가 알아야 할 헤세드의 하나님을 왜 이렇게 느리게 학습하는지 참 제가 답답하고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시편에 나타난 그 다윗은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헤세드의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경험하고 간증하셨을까? 내가 이해한 하나님은 오해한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분량에 있어서 너무 작아서 비참할 생각까지 듭니다. 나는 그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를 같습니다. 사실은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참 많은 그 성도들의 교회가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아니라 하나님 자기 성찰이 굉장히 떨어지는데, 의외로 이제 다윗은 시편 8편 이후에 보면 하나님 자신을 많이 발견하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 헤세드 하나님도 많이 발견하는데 참 나는 너무나 하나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정말 나를 불쌍히 여기시기 원하고 어느 정도 해가지고 코로나19 시대에 심판하시는 하나님, 또 헤세드 하나님, 우리가 오해하고 이해하는 하나님께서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